Yes.
뭐 먹을 거예요, 형님은?
나 맛있다는 돈가스.
나 이거 먹고 싶어.
나 이거 먹을래.
어떤가요?
응, 이거.
이거? 나는 이거 먹을래.
이번 여행 메이트는 저의 불가사리 친구들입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조금 따뜻해서 저는 이런 코트를 입었어요. 이것도 두꺼운 코트이긴 하지만 울코트가 아니고 약간 버버리 두꺼운 버전? 여기가 하늘이 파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날씨입니다. 지금 한 4시쯤 이거 먹고
너 물 좀 먹어도 돼?
숙소에다가 캐리어 놓고 이제 돌아다니려고 해요. 오늘은 시부야. 제가 좋아하는 돈가스 집이에요. 정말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초딩. 초딩. 오, 가지. 여기가 이게 소스가 묻혀져 있는데
맞아.
정말 맛있어요. 먹어봐. 어떻게 돈가스를 이렇게 하지?
음.
카레다, 카레.
먹는 게 남는 거야?
아빠는 살찐다면서요.
살로 남는 거지. 너희 변비 걸리면 말해. 나 변비 그런 약.
아, 그런 거 걸린 적 한 번 없어.
근데 요즘에는 안 걸리네. 진짜 맛있다. 여기는 시부야역 근처에 있는 곳이고요. 저번에 도쿄 여행 때 왔었는데 맛있어서 또 온 곳이에요. 지금은 이제 숙소 쪽으로 갈 거고요. 이 캐리어만 짐을 놓으면은 정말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저러지 쟤는? 진짜 이상하네요. <laughs> 오.
영만아, 나 지금 기대돼. 나 빨리 들어가.
오, 깔끔하다. 일본 느낌.
대박.
오, 깔끔깔끔.
깔끔깔끔. 여기 view도 좋을 것 같은데? 깔끔.
나의 선택이
되게 완전 일본 느낌.
잘 찾았죠, 제가?
예.
춥지도 않다 생각보다, 그치?
깔끔 깔끔.
일본 느낌. 야, 바로바로 나가자. 에어비앤비에서 드디어 캐리어를 넣고 오늘의 일정을 시작을 합니다. 벌써 4시 반이에요. 해가 질라 그래요. 오늘은 시부야를 돌 거예요. 빨리 빨리 빨리! Go go!
나 이거 생각해보니까 여기 잠긴다?
오, 잠그는 게 훨씬 나은데?
응? 근데 약간 빡빡하게 열리더라고?
응. 잠그는 게 훨씬 낫다.
나 사람 지나가고 있어. 강아지 봐.
진짜 안 찍긴 하네. 가기 전에, 해 지기 전에 옷을 찍는 거예요. 우리는 쇼핑의 날. 걷고 걷고 걷고. 유니클로가 일본이 너무 싸요. 우리나라보다 10,000원 정도 쌉니다.
난 엑스라지 신어야 돼. 라지 보통 오래?
갑자기 이걸 왜 사, 근데?
아니, 그냥 귀여워서.
왜 근데 하나밖에 안 사?
이게 더 귀엽다. 요거.
다른 색은 없어.
스트라이프.
나 이거 먼저 사?
너무 싸게 파니까 가기 아쉬워.
공격?
응.
띠용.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귀엽지, 근데?
<laughs> 귀엽긴 한데 이거 내리면 안 되는 디자인인가 봐.
따뜻하지? 위로 묶으면 되지 않나? 아까 옆 뒤로 묶여 있었어. 여기가 리셀이에요, 언니?
응, 여기가 막 꼼데가라서.
60%, 60%, 60%.
아이, 깜짝이야. 왜 저래 진짜.
나 하지 말랬어요.
극혐 극혐. 꼼데랑 막 이런 명품들 resell shop이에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냉.
Resell 해가지고 정가에 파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저거보다 싸. 여름에 이렇게 들면 될 것 같은? 귀여워.
싸!
펭귄 같아, 펭귄. 오늘은 11,000보를 넘어서서 너무 많이 걸었고요. 아, 13,000보 걸었을까? 아무튼 근데 너무 힘들어서 찍을 그게 없어요. 힘듭니다.
대박.
다리도 아프고. 그래서 지금 아크네를 들렸다가 숙소에 가서 숙소 근처에서 뭔가를 먹으려고 해요. 오늘은 그냥 이걸로 끝. 힘들어.
우리 여기서 한 끼밖에 안 먹었으니까.
너무 힘든 와중에 크레페 먹으려고 해요.
아, 너무 힘들어서 장 보고 집에 들어왔어요. 간식거리 사고.
내가 어딨어?
오늘 15,000보. 너 저쪽이야, 저기.
어디?
여기 방.
오케이.
나 여기 쓰고 싶어. 우리는요, 옷을 갈아입고 일단 쉬어야 되겠어. 15,000보 너무 많이 걸었어. 오늘은 둘째 날이고요. 로포트에 왔습니다. 오늘은 네이비 인간이에요. 원래 이렇게 어두운 옷은 잘 안 입는데 우린이 거 입어봤습니다. 우린이는 제 자켓을 입고 저는 우린이의 코트를 입었어요. 여기에 문구류랑 마스킹 테이프 이런 거 많이 있어서 문구류 쇼핑 왔습니다.
이거 물에다가 적시면 수채화처럼 변하는 거야.
오, 짱이다. 여기에 마스킹 테이프가 다 모여있어요.
소라, 이게 그 마트야.
응.
엄청나게 많아요.
봐봐.
여기 부스가 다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야, 이거 대박. 하나씩 떼었을 수 있는 마스킹 테이프.
그래, 그런 것도 있지.
이거 너무 귀여운데, 반지?
이런 거는 떼어서 쓸 수 있는 건 다이어리 같은 데 붙이기 좋더라. 귀여운 반짝이 스티커. 로포트 6층에 왔는데, 우와, 내 스타일이야. 완전히 핵세일하고 있어요. 무인양품.
질이 괜찮네.
다 세일 품목이에요. 아울렛처럼. 부직포 느낌의 신발. 그리고 가방까지 50% 하고 있어요. 하지만 전 있어요. 여기에서는 아무 득템을 하지 않고 나갑니다. 우리 아브라소바 먹으러 왔어요. 여기. 우린이가 검색해서 아브라소바 먹으러 갑니다.
아니, 진솔이 이거?
어.
난 간장맛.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저는 고기를 먹기 싫어서 고기 없는 걸로 했어요.
나 아브라소바 진짜 좋아하는데.
그 대표 친구 중에 일본에서 소바집에서 오래 일한 사람 있는데 그 사람 가게 내준다고 데리고 온 거야.
뭐? EBS?
응.
EBS는 뭐야?
애들 주는가? 거기 진짜 맛있는데. 너무 배가 부르고 짜서 다 못 먹겠어요. 그리고 양이 엄청 많아요. 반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우린이도 좀 남겼어요. 그렇게 맛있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밥을 먹고 나왔고요. 코엔지로 향할 겁니다. 코엔지는 빈티지 샵이 많은데 거기 되게 좋아하는 샵들이 많아요. 근데 용호는 도쿄가 처음이고 우린이도 코엔지는 안 가봤는데 데려가서 애들 소품이랑 이런 거 구경시키려고 합니다. 딱 봐도 귀엽지? 스누피 정말 많아. 이곳에 빈티지 샵을 구경을 하고 있어요. 여기 빈티지 샵이 정말 정말 많거든요. 코엔지 역으로 오신 다음에 여기서 나오면 맥도날드가 보여요. 그 맥도날드 안쪽 시장으로 나오면 이런 빈티지 샵들이 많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때 챙겨왔지.
여러분, 오늘 이 커플의 500일이거든요? 근데 진용호가 말이죠.
야, 엄청 커.
진용호가 이거 챙겨왔어요.
이거 엄청 커.
저 바람 넣는 거 사올 그랬나?
사장님.
넣을 수 있어. 걷다 넣어.
아.
하지만 이효리는 최선을 다해서 불고 있다. 나는 한 500일 더 됐겠다.
야, 너는 한 1,000원 돼가고 있는 거니?
거의 1000일 돼가지, 나는. 아름다운 커플이다. 아니, 오가 너무 멀어. 오를 좀 더 올려. 여기 얘네들을 오늘
바람 못 가고 있어. 바람 못 가고 있어.
여기 500일이거든요.
내 앞에 바람.
그래서 지금 이거를 가져왔어요.
일본인데도 창피해요.
이걸 가져온 거는 헐.
<laughs>
<laughs>
우리의 사랑처럼 터졌어.
터졌어.
어떡해?
너희 사랑. 어제 산 모자를 드디어 썼습니다. 이러고 나가야지.
이 안에 엄청 껴입었어요. 히트텍, 니트 이렇게 하면 잠바를 안 입어도 되겠지. 편하게 입고 나가고 싶어가지고. 바지는 니트 바지죠. 편한 게 최고야. 왕큰 니트. 이거 아까 진용호가 입었는데 진용호한테 맞았어요. 엄청 큰 니트. 그리고 제가 여행 다닐 때 이거를 하면 정말 편합니다. 저 무인양품 건데 이런 데다 걸어둘 수 있어서 편해요. 이번에는 여기다 걸었는데 문 같은 데다 걸어놓을 수도 있고 되게 편해요. 샤워하러 들어갔을 때 이거 들고 가서 여기다가 샴푸 꺼내서 하고 참 편합니다. 문고리 같은 데 걸 수도 있고. 아이 참 승질나게 진짜.
발가락이 왜 이렇게 길어 또?
긴데 어떡하라고.
뭐야?
이거
안 보여. 빨리 무릎 내려, 무릎 내려. 안 보여.
무릎 내리면 어떡해 진짜.
안 보여.
나 이거 뭐 할 건지 알 것 같아. 이거.
야, 너 이거 뒤로 넘어갈 수 있냐?
당연한 거 아니야?
나 못 넘어가. 나 요가하면서 한 번도 안 넘어갔어.
왜 안 넘어가 그게?
텀블링 해봐.
이거?
시원해?
나 이렇게 할 수 있어.